예수님께 땅에 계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들이 가서 남을 집에 들어가거든 그 집에 평화를 빌어라. 그러면 그 평화가 받지 못할 자격이 안 되면 그 평화 다시 나에게로 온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막 옆 사람을 신나게 축복해주고 평화를 빌어주세요. <clears throat> 제가 교회를 처음에 나갔는데요. <clears throat> 신경질 난 것이더라고. 교회 나갔는데. 왜냐? 친구들은 다 예수를 원조 믿어가지고 막 방언도 하고 기도할 때 울기도 하고 막 진동도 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한참 있으니까 막 뭡니까 주일학교 선생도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건 저는 늦게 믿어가지고 그 이제 집회가 했는데 집회 끝나고 이제 일일이 심령 기도라고 그래요. 예언 기도를 해주시는데 나는 예언 기도 받을 자격이 안 되는 거라. <clears throat> 왜요? 하니까 당신 예수 믿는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격이 안 된답니다. 아, 무슨 놈 그런 자격이 있느냐고. 아, 적어도 세례 받고 교회 나온 지 1년 넘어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교회에서 충성한 것이 보여야 예언 기도든지 심령 기도를 해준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1년도 채 안 됐고 학습도 안 받았고 교사도 아니기 때문에 자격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요. 자격이 안 된다니까. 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받고 이제 예언 기도가 심령 기도를 받고 나오신 분들이 하신 말씀이, 야, 너무 좋더라, 너무 신령하더라, 내 모든 걸 알더라, 막 그렇게 나한테 계속 자랑하는 거 있죠. <clears throat> 자, 자랑만 듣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나도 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갈 용기가 안 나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 가봐 임마 너도 그렇게 용기를 내가지고 무거운 발걸음을 향해서 딱 가서 문을 쫙 열고 들어갔는데 강사님이 이미 모든 기도를 끝마치고 쉬시고 계셨고 전도사님 세 분이 계시면서 자기들끼리 대화를 하고 있는데 딱 들으니까 왜 왔느냐고 그러니까 아, 저도 기도 한번 받으러 왔는데요. 아, 그러니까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하신 말씀이 당신은 자기가 안 되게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그냥 나오려고 이렇게 엉거주춤 나오는데 강사가 벌떡 일어나면서 가면 오라. 아, 그래서 용기를 내가 쫓아가서 무릎을 딱 꿇고 기도를 받으려고 하니까 첫 번째 이분이 하신 말씀이 내가 지금 살아왔던 걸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걸 하나씩 하나씩 찍어내니까 막 내 속에서 뭡니까? 그 20대 젊은 청년이 뭐 때문에 울어요? 그런데 눈물이 그냥 찡 하면서 그냥 가슴이 그냥 휘어면서요. 내가 살아왔던 것이 안으로 쫙 얘기하니까 나도 모르는 순간에 눈물이 펑펑펑 쏟아지더라고요.
그래 처음에 갈 때는 가짜로 무릎 꿇었는데 그와 같이 하니까 진짜로 무릎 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딱 하나를 던지더라고요. 네가 1년간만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고 잘 지키면 하나님 아버지가 네 앞길을 다 책임질 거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하긴 했는데 나오니까 도대체 1년이 뭐야? <laughs> 그게 시골에 가시 1년이 어떻게 내가 있느냐고요. 아, 근데요, 나가려면 그 1년만 기다리라고 했고 또 나가려면 1년만 기다리라고 했고, 아, 그런 생각이 내 이 마음을 사로잡아요. 그래 나가지도 못하고 1년 동안 죽사 주야장창 실질적으로 예수 믿고 있는데, 그때 뭐 전도사님은 가시고 새로운 전도사님 오시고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성령의 불을 받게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서울에서 목사님 오셔갖고 나를 신학 가자고 가자 했고 내가 서울로 올라와 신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내가 지금 여러 앞에 설교하고 있고요. 그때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하나님이 보여줄 때막 비행기 타고 외국 나간 걸 보여주더라고요. 나는 그걸 안 믿었어요. 왜? 그 당시 성경책 하나 살 돈 없는 주제가 무슨 외국 나간 것이 보여지겠어요? 믿어지겠어요? 안 믿었죠. 근데요, 세월 지나다 보니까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외국을 가게 만들고 외국 유학을 하게 만들게 되고 외국 태국도 더구나 미국 땅에서 목회를 하게 만들어주고 미국 땅에서 학위를 받게 만들어주고 캐딜락을 타고 목회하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이게 다 뭐냐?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걸 증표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겠죠. 그러나 처음에 교회 갔을 때 그 청년들의 친구들이 막 방언도 하고 기도하는 것이 되게 마음이 상하더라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마음이 상한자에게 가까이하시도다. 여러분 마음이 상해 오셨습니까? 남의 은혜 받고 남은 축복받고 남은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느냐? 마음이 상했다게 되면 그러면 이 해결 방안이 성경에 있을 거잖아요. 이 해결 방안책을 가지고 오늘 그 해결해 나가셔서 가정도 사업도 신상도 모든 것들이 잘 돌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속에 가장 억울하고 마음 상한 사람 누구냐 하게 되면, 제가 성경을 많이 모르지만 제가 보는 성경 중에 엘리야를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엘리야는요, 세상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늘에 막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냥 모든 제물을 태워버리죠. 그래 바알 선지자 450 다 죽여버리죠. 3년 6개월 때 피가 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피가 떨어지게 만들었지요. 그러면 이제 위대한 사람으로 온 국민에게 칭찬받아야 될 그가 오히려 이세벨을 통하여 죽이겠다니까 하루길지 또 도망가잖아요. 그래갖고 너무너무 답답해갖고 노잣나무 밑에 앉아갖고 하나님 내가 억울합니다. 하나님의 하나가 내가 불을 내려 당겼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비를 내렸지 않았습니까? 그런 내가 또 3년 6개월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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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는데 지금 또 숨어 살아야 되는 형편에 놓였습니다. 라면서 마음이 상해갖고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왜 나 차라리 죽여줘요. 내가 넉넉하온 내 생명을 취하시옵소서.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 사람이 이렇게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을 대화를 했고 하나님과 그 기도할 때만 응답 떨어졌습니다. 불이 떨어졌습니다. 비가 왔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냐고요. 그러나 환경의 그 순간에 어려울 때니까 내 생명을 취해달라고 기도하더라고요. 이때 하나님 나타나서 뭐라 하겠습니까? 네가 왜 거기에 있느냐? 알지 않습니까? 내가 이곳에 있는 것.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저처럼 만드시고 열왕기하 19장 3절로 14절로 13절로 15절로 17절로 쭉 보게 되면 지금 내가 설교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에게 위로해 주시고 나가서 두 왕에게 기름 붓고 이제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라. 너의 가는 길을 이제 네 사명이 여기까지 됐으니 이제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라. 자, 그렇다게 되면 엘리야가 버림받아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너무나 너무나 주님 앞에 그럴 때 실망하지 않고 그래도 주의 길을 가는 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축복하셨습니다. 무슨 축복하셨습니까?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열왕기하 2장 11절에 보니까 그날 밤에 격하게서 이게 막 하나 역사하면서 엘리야는 영화체로 엘리사는 능력받은 사람으로, 그러면서 하늘나라로 엘리사가 보는 가운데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이게 마음에 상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요 위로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또 마음에 상했던 여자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사무엘상 1장 10절에 보니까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독함 <clears throat> 기도에 응답받았던 한나가 기록되어 나오더라고요. 이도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매년마다 하나님의 제사드리러 갔던 그런 믿음 있는 가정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도 원치 않는 가정에 이 사람에게 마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괴로움이 있었어요. 이 괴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습니까? 심지어는 사무엘상 1장 7절로 8절에 보니까 울고 먹지도 아니했어요. 음식을 먹지도 않았어요. 울면서 마음이 괴롭고 상해갖고요.
여러분 잘 알겠잖아요. 원래 자기는 이 부인은 한나는 본처였는데 세컨가 들어와가지고 아기를 낳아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본처가 이제 쉽게 해서 힘의 논리에서 밀려니까 이제 막 억울해가지고 마음이 한스러워서 이제 음식도 먹지 않고 울고 있으면서, 여러분 이걸로 인생이 끝나게 되면 얼마나 처참했겠습니까? 또 이걸로 인생이 끝나서 이거 성경에 기록할 수도 없어요. 이와 같이 했던 한나는 뭘 선택했습니까? 그래, 내가 마음이 괴롭다, 마음이 상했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겠는가? 이는 뭘 찾았습니까? 하나님의 전을 찾아가더라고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매일같이 우리 신앙은 뒤로 퇴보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사람을 주님이 기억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이 괴로움을 통해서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그가 응답받고, 응답받은 다음에 이 한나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자고요. 2장에 보니 2장 1절에 보니까 한나가 기도하여 내 마음은 여호와께 인하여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인해서 이 한나는 즐거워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놀라운 것은 내 뿔을 여호와께서 인하여 높여주시고, 뿔이라는 건 뭡니까? 내 환경을 높여줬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그 환경에서 하나님 높여주셨다는 거거든요. 2절에 보니까요, 이 한나의 응답받은 사람의 고백을 보십시오. 나에게는 이제 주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석과 같습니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바라보시느니라. 그러면서 추리던 자에게 다시 추리지 않고 전에 잉태치 못했던 자를 일곱을 낳게 만들고라고 고백 나오더라고요. 이것이 무슨 소리입니까? 응답받은 사람의 한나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와서 하나님께 예수 믿으면서 그냥 예배 드리고 가게 되고 하나님께 그 어떤 응답받은 사건이 없다 하게 되면 똑같이 남이 하나님처럼 생각되나 내가 직접 체험하게 되면 이 한나처럼 다르게 고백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만나야 되고 응답도 내가 받아야 되고 내 문제 내가 해결해야 돼요. 여러분 배고플 때요, 아무리 사랑한 부인이라 할지라도 대신 밥 먹어주면 내가 내 배가 불러요, 안 불러요? 예? 불러요? 불러요? 안 불러요? 그래, 안 부르다 해야 그게 정상이지, 부른다면 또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했냐면요, 참 나는 이 한나의 응답받은 고백이 너무너무 나도 그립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며 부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도다. 사무엘상 2장 6절로 7절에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한나가 응답받기 전은 하나님 이렇게 몰랐어. 응답받고 나서 이렇게 고백이 나오잖아요. 가난한 자에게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핍핍한 자를 거름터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일을 차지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요, 대통령 독대도 했고 또 장관들 같이 밥도 먹고 높은 하는 국무회의 가서 참석도 하고 그 다음에 미국 가서 캐딜락 타고 목회하고 한 300 몇십 개 교회에서 교역자 세미나 할 때 내가 특별 강사로 가서 강의도 하고, 그러니까 귀족들과 함께 하겠다 하셨어요. 나를 진토에서 거름터미에서 저 밑에 놔두고 해서 나를 끌어다가 귀족들 VIP들과 같이 밥을 먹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나타난 한나에게 보여준 사건이죠. 여러분, 다 같이 그와 같이 귀족들과 함께 식사를 또 귀족들과 함께 파트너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먹게 되면 왜냐 가능하냐 하게 되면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안 보이죠? 보이는 사람 다 알아. 내 안에 뭐가 있는지. 여러분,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돈 냄새를 맡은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돈이 얼마 있겠다 이렇게 딱 판단한대요. 그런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 잘 믿는 사람은요, 내 속에 예수가 하나님의 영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그냥 와서 높으신 분들, 돈 많은 그분들이 와갖고 우리 함께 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성경에 있는 말이라니까. 누가 한나가 응답 받아가지고 나를 진짜로 저 밑에 걸음땡이 뭐냐, 거지 같은 인생 삶에서 하나님이 팍 올려갖고 VIP들하고 귀족들하고 왕족인들하고 같이 더불어 어깨를 가고 식사를 하게 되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의 한나가 내가 응답 받았어. 너희들이 그렇게 믿어. 너도 그렇게 될 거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래야 부족함이 없다. 더 나가서 뭐라겠습니까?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좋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초원에서 젊은 사자가 어떻게 굶주려요? 눈에 보이면 다 쫓아가 잡아먹을 수 있는데, 근데 그 젊은 사자가 굶주릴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여러분, 여호와를요, 여호와처럼 섬기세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동등하게 있는 그런 인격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요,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라니까요. <clears throat> 우리를 섬기는 하나님은요, 나를 언제든지 뭣도 할 수 있는 분이시라니까요. 근데 내가 함께, 나와 함께 하나님을 아주 쉽게 생각해요. 아니랄까, 아주 귀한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제가 천국 가서 가봤는데요, 하나님의 성이라는 데가 있어요. <clears throat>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성이라는 데 상상을 초월하게 굉장히 커요. 근데 그곳에서 은은한 빛이 흘러나와요. 그리고 찬송 소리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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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와요. 그런데 누가 나에게 저가 하나님의 성이라 가르쳐 준 건 없어요. 그런데 그냥 알게 되더라고요. 저곳이 하나님의 성이로구나. 그런 것처럼 여호와를 찾는 사람에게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과 같이 여러분의 삶들이 정말로 부족함 없는 삶으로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가서 뭐라겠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을 가르치겠다고 하셨습니다. 생명을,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잘 섬길 거냐 가르치겠다는 거죠. 첫 번째 뭡니까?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받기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하면서 내 혀에 악을 제하라. 내 혀의 악에서 금하여 내 입술을 계산 말에서 금할지어다. 여러분, 말을 조심하고 해야 되고요. 말을 함부로 안 하게 되면요, 어디 갈지라도 존경받아요. 또 무시는 안 당해요. 그냥 밥 먹을 때 같이 오라, 밥 먹자 그래요. 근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밥 먹는 싫어 도망가, 옆을 피해 그냥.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같이 본문으로 들어갈까요? 예, 시편서 34편 11절. 너희 소자들아 와서 내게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너희에게 가르치로다. 하나님의 경외하는 걸 어떻게 하면 가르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넘어가서 뭐라 하겠습니까? 13절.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아멘. 또 더 다음 절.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자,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계산 말에서 금할지니라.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을 자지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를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도다. 그러니까 아무나 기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응답받은 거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 그 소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악인 거는 안 들고 의인 거를 들어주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다 같이 혀에 할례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저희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시면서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길을, 우리의 기도의 길을 기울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말씀 더 나가서 뭐라 했습니까? 의인은 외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리로다. 자, 누가 의인일까요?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의인일까요? 내가 의인일까요? 예, 그 말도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 예수 앞에 초청받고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의인들입니다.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구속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내가 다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된 그런 직분으로 그런 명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의인이라니까요. 왜? 예수의 피로 구속받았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갈보리 산상에 피 흘렸던 것은 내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원죄와 자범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피 흘려줬기 때문에 그 피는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피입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의 피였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의인된 그런 믿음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환난에서 건지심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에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 통회하고 계신 분을 찾아오신 하나님, 의인은 고난을 만나라 여호와께서 그 모든 환난을 건지셨다고 말씀한 것 같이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희 눈을 모든 7장 17절 보니까 먼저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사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겨 주실 것이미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에서 계신 예수가 일어나가시고 우리를 생명수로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눈에서 눈물을 다 씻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계신 분들은 이런 축복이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울고 계신 것도 주님 앞에 씻음 받으시고 환경이 어려워서 주 앞에 일 때 위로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잘 섬기는 우리의 믿음이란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채우시는데요. 이사야 25장 8절에 보니까요, 뭐라 기록되어 있냐 하게 되면요, 주 여호와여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완전 온전하게 제하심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내 일생 동안 눈물과 어려움들을 그런 걸 내 눈에 싹 씻어주겠다는 거예요. 완전 내 앞에 제해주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 믿는 사람에게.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기 때문이죠. 그러시면서요, 이사야 61장 1절 보니까 구약 성경이죠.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에 상한 자를 고치시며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마음의 상한 자를 주님의 이사야를 통해서 기름 부으시고 마음의 상한 자가 고치시다는, 고치러 다닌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마음의 상한 자를 고치러 다니셨어요.
오늘 여기에 예배 참석하는 모든 분들이 환경을 바뀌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 한나가 환경을 지배해버리잖아요. 한나는 한나 신앙 고백 보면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응답받기 전에 이렇게 고백이 안 나왔어요. 하나님께 응답받기 전에는요, 째째한 여자에 불과했어요. 하나님의 응답받기 전에 째째한 여자처럼 가서요, <laughs> 그냥 세컨 와서 애들 낳때 와서 재롱 부린가 그걸 못 맞아 질투해갖고 그냥 밥도 안 드시고 그냥 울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째째한 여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응답 받아버리니까 이분 신앙 자체가 바뀌어져 버린 거잖아요. 인격이 바뀌어진 거잖아요. 언어가 바뀌어졌잖아요. 생각이 바꿔졌잖아요. 그러면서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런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신명기 28장 1절로 17절까지 보게 되면요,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수많은 복을 부어주셨어요. 근데 누구에게? 마지막에 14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한 자에게 이런 축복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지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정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정절을 지켜야 돼요. 나는 그래서 가끔 답답할 때마다 이 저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까지만 봅니다. 14절까지만. 그 나머지는 안 봐요. 왜? 복 받을 걸 생각해, 복 받을 걸 생각해, 저주받을 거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복 받을 거면 딱 보고 아멘. 성경 여기까지 나오면 딱 닫아 그냥. 그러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오, 이렇게 하면 복 좀 나겠죠. 이렇게 하면 복, 하나님 좀 그런 복 좀 나게 줘봐요. 오, 아멘. 여러분, 누가 뭐라 할지라도요, 내 삶이 복되게 만들어야 돼요. 누가 뭐라 할지라도요, 째째한 여자가, 애기도 낳지 못한 한 여인이, 여자가 하나님께로 몸부림치고 기도해 하나님이 축복하니까 당당하게 하나님의 위대한 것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하나를 못 낳는데 하나를 줬더니 하나님 사매를 하나님께 바쳤더니 7명을 막 솔직한 얘기를 막 떼거지로 줘버렸죠. 떼거지로 그냥. 이라 그냥. 그래갖고 보더니 이 여인이 <clears throat> 쇠약했다고 그랬어요. 너무 많이 낳았으니까 쉽게 해서 7이면 몇 명이요? 3회 합치면 몇 명이요? 8명을 낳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낳기 전에 구박대가 째째한 여자가, 진짜 소극적인 여자가, 실제 시기 질투했던 여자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함께 하시니까 다 용서해버리고 다 품어버리고 하나님을 위대하게 찬양하더라고요. 낮게도 하고 높게도 하고 진토에서 해서 기득과 더불어 함께 밥을 먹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삶에 이렇게 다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오른손 주먹을 쥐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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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VVVIP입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마음에 상한 자를 내가 가까이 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내게 마음에 상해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상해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상해 있사오니 주님이 그런 것을 상처를 이루어 주시고 환경을 바꿔 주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정말로 째째한 여인이 거대하고 위대한 사람으로 바뀐 것 같이 오직 그 방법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상한 마음을 고치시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